30년 만에 다시 만난 형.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내 손을 꼭 잡았을 뿐이었죠. 어린 시절 두 형제는 누구보다 가까웠습니다. 하지만 가난과 오해, 그리고 세월의 벽은 둘을 갈라놓았습니다. 서로의 소식을 알지 못한 채 긴 시간이 흘렀죠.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모임에서 마주친 순간 형은 잠시 멈춰서더니 조용히 다가왔습니다. 말 한마디 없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 그 따뜻한 손길 속에서 지난 30년의 세월이 스쳐 지나갔습니다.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기억, 서로를 원망하던 날들, 그리고 그 모든 후회와 미안함이 한순간에 눈물로 번졌습니다. 주변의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지만 그 순간 우리 형제에게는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. 오직 두 사람의 손끝에서 잃었던 시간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. 때로는 수많은 말보다 단 한 번의 손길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. 30년 만의 만남, 그리고 형의 따뜻한 손. 그 순간 우리는 다시 가족이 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